아, 맛있어요, 여러분.
맛보장 레시피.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에 고구마가 진짜 제철이죠. 지난번에 고구마 튀김 <laughs> 보여드렸고요. 이번에는 고구마 이 탄 튀기지 않고 프라이팬에 지져 먹는 고구마 크로켓. 고구마는 잘 삶아서 준비하면 되고요. 고기를 좀 넣을 거라서 간식이나 한 끼 가볍게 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레시피거든요. 지금부터 재료 알아보겠습니다. 고구마, 그리고 저는 소고기를 좀 준비했어요. 다진 소고기, 그리고 양파, 당근, 파프리카, 설탕, 간장, 맛술, 다진 마늘, 소금, 후추, 식용유, 전분가루, 그리고 검은깨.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복잡한 건 없어요. 잘 삶아진 고구마를 으깨서 크로켓 만들어 볼게요. 먼저 고기에 밑간을 좀 해줄게요. 밑간을 해서 볶아줄 거거든요. 간장 삼분의 이 큰술, 맛술 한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그리고 설탕 반 큰술. 고기가 아직 안 녹아서 요즘엔 차가운 걸 만지면 손이 가렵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으깬 다음에 손으로 주물러서 잠깐 둘게요. 고구마는 껍질을 벗기고 으깨줄게요. 만약에 뭐 이런 도구가 없으시면 포크도 괜찮게 잘 되거든요. 잘 되죠? 따뜻할 때 하면 더 잘 되고요. 소금 한 꼬집, 두 꼬집, 후추 살짝, 그리고 잘 버무려 주시면 됩니다. 혹시 아이들이 있으시면 아이들이랑 같이 고구마도 으깨보고 지져서 속도 넣어서 지져보고 하면은 촉감놀이처럼 되게 좋아할 거예요. 어르신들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방송 때 했었는데 김승희 아나운서가 정말 맛있어 하더라고요. 자기 가서 꼭 만들어 본다고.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한테도 자세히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반죽에 저 검은깨 넣을게요. 그때는 안 넣었었는데 더 맛있어 보일 것 같아요. 뭔가 좀 건강해진 느낌? 그쵸? 이제 속재료도 썰어 볼게요. 고구마 속으로 넣을 거라서 많이는 안 넣을 거예요. 다져줄게요. 그냥 곱게 다지셔도 됩니다. 쪼가리 파프리카가 있어서 이것도 조금만 넣으시면 돼요. 옥수수 같은 거 있으면 옥수수 넣으셔도 되고요. 속재료가 좀 맛있으라고 넣는 거라서 버섯 같은 것도 좋고 아이들이 안 먹는 채소 잘 다져서 넣으셔도 좋습니다. 당근도 조금만 넣어볼게요.
혹시 고기 대신 베이컨 같은 거 아이들이 좋아하는 어묵 이런 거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양념해 놓은 고기 볶아줄게요. 고기의 수분이 다 없어질 때까지 충분히 볶아주세요. 물기 없이 고기가 잘 볶아졌죠? 썰어놓은 야채를 가볍게 볶아줄게요. 불은 끈 상태에서 나머지 열로 속재료를 가볍게 익혀주시면 됩니다. 잘 볶아놓고 고구마 반죽도 잘 돼 있잖아요. 고구마 속에다가 만두 빚듯이 속을 넣어서 지져주시면 되는데 고구마가 너무 물러서 찢어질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빚은 다음에는 전분가루를 앞뒤로 묻혀서 지져주시면은 찢어지는 게 좀 덜하거든요. 빚을 때는 종이 호일을 좀 깔아놓고 빚어 놓으시면은 떼기가 편하니까 이거 쓰시면 좋습니다. 고구마가 손에 붙을지 모르니까 식용유를 손에다 살짝만 발라줄게요. 이렇게 탁구공보다는 좀 크고요. 속을 눌러주세요. 이 안에 속을 채워주세요. 이렇게 살살 오므려주세요. 빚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지면 흐물흐물해서 찢어질 수도 있어요. 전분. 맛있게 빚었죠? 팬에다가 기름을 두르고 조금 기름은 넉넉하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맛있겠죠? 재료가 다 익은 거기 때문에 앞뒤로 그냥 노릇하게만 지져주시면 됩니다. 떼어낼 때는 팬을 흔들어서 이렇게 맛보자.
일단 맛은 보장이 되네요.
그쵸? 소고기도 들어갔거든요.
고구마 같은.
이렇게. 전분이 없으면은 굽다가 고구마가 너무 흐물흐물해져가지고 힘들더라고요, 뒤집기가. 자, 어때요? 맛있는 고구마 크로켓이 완성됐습니다. 아이들이랑 함께 빚으면서 구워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어렵지 않으니까 주말 간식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식탁에 오랜만이네요.
음, 음,
요즘에 고구마가 한참이잖아요.
네.
어제 저녁에 굽기만 하고 맛은 안 보셨죠?
음,
<laughs> 맛을 한번 보실래요? 고구마 크로켓.
비주얼 끝내줍니다.
네, 이 속에 고기가 들어있어서 음.
야, 고구마 호떡.
<laughs> 고구마 호떡.
음.
아, 고, 이름을 고구마 호떡이라고 할까?
살살살살 누르면 안에까지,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고소할 것 같아요.
얼마 전에
와, 맛있어요, 여러분. 겨울 간식으로 끝내줍니다.
이 우유랑 커피 한 잔이나 아이들은 우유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진짜 좋고 아이들 어른 다 좋아하고, 혹시 매운 거 좋아하시면은 여기서 청양고추를 막 다져서 반죽에 넣으시면 되는데 안 넣어도 사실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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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보자.
맛보장, 맛보장 레시피 깨놓길 잘했어.
음,
맛있어요.
맛있어.
음. 이것 때문에 밤을 새고. <laughs> 요즘 정밥TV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또 영상도 많이 봐주시고 해가지고 제가 요즘에 밤을 새서도 <laughs> 피곤하지도 않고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음,
<laughs> 누가 시켜서 하겠냐고, 그죠?
그럼.
이제 오늘 습관 얼마 전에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 계속 쓰고 있지만 상당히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다른 제품들도 다 오히려 궁금해지는 <laughs> 제 입장에서.
음.
겨울에 고구마로 할 수 있는 요리들이 사실 되게 많아요. 옛날에는 고구마도 감자처럼 조림도 해 먹었잖아요. 도시락 반찬 많이 싸갖고 다녔거든요. 고구마 조림도 있고 고구마 밥.
밥할 때 고구마 넣어서 하면 진짜 맛있거든.
맞아요.
음,
고구마 밥도 있고 고구마 생채도 있어요. 사실은 무생채처럼. 그것도 그때 드셔보셨죠 이번에?
음, 맛있어.
네.
음.
고구마 생채도 있고 고구마가 좀 넉넉하게 있으니까 고구마로 할 수 있는 다양한 요리들을 쭉 시리즈별로 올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우, 정밥TV 여러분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네. <laughs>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